네, 강프로입니다. 폴라리스오피스 봅니다. 자, 오늘도 떨어졌어요. 2%, 어저께도 떨어졌죠? 7%, 어제 오늘 합쳐서 한 9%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근데 어제부로 22평을 이탈했습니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만 딱 보세요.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을 때 22평을 이탈하면 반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9,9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한 10,000원 선을 다시 회복하는 상황까지는 나옵니다. 여기가 뭐예요? 쌍봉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쌍봉 찍고 빠지고 그냥 아예 그냥 끝장날라면 뭐가 나와야 됩니까? AI 시대가 아예 그냥 없어져야 돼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유일하게 AI 서비스 분야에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AI 시대가 오면서 돈을 번 기업은 지금 엔비디아, 그리고 하나 더 있죠? 하이닉스예요. 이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굳이 하나 더 하자면 TSMC. 자, 근데 TSMC도 원래부터 돈을 벌고 있었으니까, 그쵸? 이랬었는데 지금은 엔비디아, 그리고 하이닉스, TSMC, 그리고 on-device로 들어가게 되면 뭐 퀄컴, 애플, 그쵸? 이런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on-device 쪽이 성행하기 시작하면 애플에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다음 버전 아이폰 16인가 그렇죠? 거기에 AI 관련된 내용을 대거 투입시키겠다고 하죠. 그럼 당연히 이쪽에 대한, 그쵸? 이쪽에 대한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문서 관련된 서비스를 폴라리스 오피스를 실제 내가 쓰는지도 모르고 쓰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 편리함을 누리고 있어요. 그쵸? 일종의 쿠팡 같은 거죠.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뭐 쿠팡 같이 뭘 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폰으로 문서를 보는 그 모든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폴라리스 오피스의 그 연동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PC를 사용할 때도 그렇고 폰을 사용할 때도 그래요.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건 뭘까? 그쵸? AI 서비스 쪽으로 결과적으로 간다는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요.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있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강한 종목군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폴라리스 뭐 AI 뭐 이런 쪽이에요. 그쵸? 자, 딱 보면 폴라리스 AI가 더 강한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쵸? 근데 거래 측면에서 봤을 때는 폴라리스 오피스가 거래는 더 많이 들어오고 있다. 물론 폴라리스 AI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나 이런 쪽으로도 우리가 같이 공략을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우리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고 봤을 때 폴라리스 AI 쪽으로 공략해야 될 때가 있고 폴라리스 오피스 쪽으로 공략해야 될 때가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두 종목 다 지금 뭐가 있어요? 정배열 구간에서 22평을 이탈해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그 한 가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하자. 그랬을 때 기술적인 내용과 모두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주가가 먼저 올라가고 실적이 좋아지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면 주가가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실적은 천천히 올라오죠. 괴리가 있겠죠. 이 괴리를 채우는 과정이 조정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괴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실적을 보고 주가를 보유한다? 그게 아니라 먼저 떨어질 수도 있고요. 실적을 확인하고 이쪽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확인하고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오면 실적이 좋게 나오고요. 그냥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발생을 합니다. 그게 쌍봉 구간이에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지금까지 장황하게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신고가 종목, 즉 돌파 종목이고요. 폴라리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지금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하락을 하고 있다. 근데 하락하는 구간에 22평을 이탈했지만 62평이 딱 발 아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62평을 이탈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만약에 62평을 이탈하면 제가 웬만하면요, 폴라리스 오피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군에서도 내려가는 종목 안 합니다. 근데 정배열 구간에 만약에 이쪽 구간에 떨어진다 그러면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수해도 됩니다. 근데 그 매수하는 타점이 중요하겠죠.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가 됩니다. 자, 내용 보세요. 선진 뷰티 사이언스 어때요? 돌파 구간. 폴라리스오피스 뭐예요? 돌파 구간. 그쵸? 몇 프로? 14.61% 수익. 이런 상황을 내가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자, 다른 종목 보시죠. DI 돌파 구간, 돌파 구간. 그랬을 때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냅니다. 그것도 26%, 22% 이런 정도의 상황을요. 다른 것도 하나만 더 볼게요. 자람 테크놀로지 돌파 구간, 돌파 구간, 그쵸? 돌파 구간에 매수했을 때 75% 수익. 그쵸? 왜 강조를 해드리느냐? 폴라리스 오피스가 돌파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태성 이렇게 장시작 전에 공유가 들어갔고요. 태성 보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략을 했을 때 이쪽에서 매도했을 때 11% 수익, 그리고 오늘도 25% 정도의 상승폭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장시작 전에 8시 53분 보이시죠? 장시작 전에 공유합니다. 이거는 내가 손을 쓸 수 있으면 따라할 수 있다. 그쵸? 장시작 전에 이렇게 시장가 매수하라는데 이걸 못 따라한다? 그런 문제가 되죠. 그쵸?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이걸 못하면 주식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공략하는지 와서 배우고요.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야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내가 잘 모르겠다, 나도 돌파 구간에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는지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돌파하는 종목은 시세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사전에 파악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종목이 여기 와 있는데 이거 앞으로 성장할 거야. 이 기업 앞으로 어떤 호재 있어. 그러니까 사둬봐. 이게 뭡니까? 그쵸? 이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물리는 구간도 2주 안으로 딱 끊어야 돼요. 손절하는 구간까지도 내가 2주 안으로 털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점, 이 부분 정말 중요하고요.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류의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폴라리스 오피스를 보면 정배열만 보면 된다. 그리고 쌍봉까지만 보자. 그리고 나서 보유할지에 대한 여부를 파악하자. 그리고 혹시라도 62평을 이탈하는 구간에서는 내가 매수 타점을 잡아도 된다. 왜? 정배열 구간에 있으니까. 배열도를 뭐 장기 이평 갖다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평선은 한 번에 못 깹니다. 21 이평선도 뭐예요? 닿자마자 반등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61 이평선 만나면 그냥 밀린다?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61 이평선을 만나는 그 순간 주가는 튀어 올라간다. 튀어 올라가는 구간에서 21 이평선까지의 움직임이 나올 텐데 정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하는 상황이 있고, 돌파하는 상황에서 만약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만약에 넘어진다면 폴라리스 오피스도 망가질 수 있습니다. 왜? 반도체가 지금 AI에 밭을 갈고 있는 그런 이 구간에 있죠. 근데 엔비디아가 여기서 망가지겠냐고요. 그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폴라리스 오피스의 타점을 꾸준하게 잡아야 될 필요가 있고, 이 구간에 대한 내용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와서 공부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이렇게 제가 장 시작 전에 공유하는 타점, 그쵸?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는 여기 폴라리스 오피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아까 말씀드렸죠. 단기 2주입니다. 2주 안에 무조건 내가 수익 전환 시켜야 돼요. 만약에 안 된다? 손절해야 됩니다. 근데 그 손절이 리스크가 크면 되겠습니까? 막 10%, 15%씩, 20%씩 되면 돼요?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이런 거 한두 종목 들어가면 다음 매매에서 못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막기 위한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의 변동성이 터졌기 때문에 폴라리스 오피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62평선을 이탈하는 상황이 혹시라도 나온다면 그 매매 타점을 제가 실시간 타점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문자로. 중요한 건 그거예요. 단기 보유 전략과 그리고 이걸 활용한 실시간 타점. 그쵸? 이 두 가지 내용인데 이 두 가지 내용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자, 폴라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는 돌파 구간에 있는 종목이고요. AI 서비스로 돈을 벌고 있는 기업입니다. 유일하게, 국내 유일할 겁니다. 셀바스 AI, 마음 AI 이런 거 다 퍼졌습니다. 근데 폴라리스만 유일하게 살아남은 이유는 이쪽에서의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쵸? 사용하다가 안 하면 불편함을 알죠. 그쵸? 그리고 잡스가 그런 말을 했어요. 아이폰을 만들고 나서 내가 아이폰을 만들기 전까지, 즉 스마트폰을 만들기 전까지 스마트폰이 필요하다는 걸 사람들이 몰랐다. 딱 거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먼저 반영하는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필요가 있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풀어나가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